모두가 바라던 바다. 세계적인 해양 레저 복합도시의 감성과 특권을 첫 번째로 누리는 바다 위에 산다. 앙티브에 산다. 롯데건설이 짓는 바다 위 첫 번째 프리미엄 에디션. 시화엠티비 앙티브. 미래 특권, 그 위에 삽니다. 주거와 쇼핑, 문화, 레저가 결합된 해양 레저 복합도시의 비전은 물론 신세계 스타포트 등 대형 개발 프로젝트와 4차 산업중심 도시의 미래까지 모두 시화엠티비 앙티브에 있습니다. 강남역 50분대, 사당역 30분대, 시원하게 열린 광역교통망과 트램으로 어디든 빠르게 연결되어 주변 25만여 직장인의 출근길이 편한 직주근접 생활중심지, 바다와 사람, 산업이 어울려 눈부신 미래가치를 만듭니다. 바다의 시작. 지상이면서 해상인 이곳에 바다의 모든 것을 가진 바다 위 당신만의 첫 번째 주거 공간을 에디션합니다. 시화엠티비 앙티브는 롯데건설만의 특화단지 설계로 모든 세대가 바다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밖을 보면 바다와 단지 앞 넓은 수변문화공원이 내 집 정원이 되고, 안을 보면 희소성 높은 84제곱미터의 여유로운 공간이 편안한 집. 전세대 오션뷰의 특권. 막힘없는 조망을 누리며 삶은 더 넓어집니다. 다양하고 차별화된 커뮤니티까지 매일이 특별해지는 경험. 당신의 일상에 지중해 휴양도시 앙티브의 감성을 에디션합니다. 바다 위 롯데건설이 짓는 앙티브에 산다는 것.
당신만이 누릴 수 있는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미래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 단 하나의 선택. 당신만을 위해 바다 위 첫 번째 프리미엄 특권을 에디션합니다. 롯데건설이 짓는 바다위 퍼스트 프리미엄 에디션 시화엠티비 앙티브.